말씀이 알고 싶다 큐 다음 세대 큐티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한걸음 뒤로 물러나야 보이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몇 년 전에 하신 말씀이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에 하신 말씀인데요. 어떻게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 적용이 가능할까요? 어떤 비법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의 메시지가 매우 간단해서 시간과 시대 전혀 구애받지 않고 시간을 초월하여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절대 복잡하게 저희들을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는 계명들로 율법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처한 여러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은 한 걸음 뒤로 물러나 들에 핀 꽃을 보며 일상의 사소한 일들 속에서 행복을 찾기 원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들에 있는 들풀까지도 돌보신다면 주님의 자녀인, 주님의 귀한 자녀인 저희들은 어떻게 돌보실까요? 우리는 일이 쉽게 풀리지 않을 때 너무 쉽게 낙심하고 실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은 것은 아닐까 라며 의심도 하기도 합니다. 일이 풀리지 않는 것은 누구의 기준일까요? 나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또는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일이 나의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어떠한 잘못을 했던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회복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과 함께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하나, 나의 일상에서 너무 당연시 여겼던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둘, 나의 마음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